네! 와, 지금 하늘과 저희와 너무 아름다운데 여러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잘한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와, 저희 오마이걸이 또 갈대축제에 왔습니다.
네.
느낌이 어때요, 지금?
아니, 기분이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웃는 얼굴로 저희를 딱 이렇게 맞이해 주시니까 기분이 더 좋고, 저희 한 명씩 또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 봐요.
네, 승희 씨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 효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스럽게 봐주시니까 저희 무대가 더 에너지가 가득해진 것 같은데 여러분 더 놀 준비 되셨나요?
좋아요.
그러면 다음 곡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 유빈 씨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떤 곡이에요? 다음 곡.
아, 네. 다음 곡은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는 곡이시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아, 돌핀이에요?
돌핀이에요?
아, 섭섭하네.
수록곡이 울고 있어.
섭섭하네. <laughs> 우리 타이틀곡도 아니고 수록곡인데 Dolphin. 아, 아니야.
살짝 설렜어.
다른 거 해봐, 다른 거.
뭐라고요?
비밀정원? 아니야, 딴 거 해봐, 딴 거.
저쪽 친구가 던전댄스라고 얘기했어요.
아, 던전댄스 했어? 던전댄스 했어?
아, 저도 댄스 저쪽에서 했네요.
네, 드디어 나왔네요. <laughs> 네, 던전댄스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혹시 포인트 한번 아시나요? 몰라요?
아시는 분? 맞아요. 토끼.
맞아요.
너무 귀여워.
같이 해주면서 즐겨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던전댄스 들려드릴게요.
네.
즐거우세요, 여러분. 오! 아, 아직 목소리가 조금 작아요. 즐거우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니, 지금 이 노을과 또 여러분들 함성 소리와 모든 게 다 완벽한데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이 여러분들이 진짜 정말로 좋아하실 만한 그런 곡인데요.
네. 어떤 곡이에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네. 그리고 우리 같이 해주실 만한 부분이 있어요.
네. 네네. 한번 그러면 같이 해볼까요?
자, 또 물보라를 일으켜.
오! 진짜 잘한다.
귀엽다.
Good, good, good. 너무 good. 준비된 자들은 다릅니다, 여러분.
예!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Dolphin을 부를 테니까 여러분 더 크게 따라 불러 주셔야 돼요. 지금보다 아시겠죠? 네. 뭐 지금도 완벽한데 Dolphin 보여드릴게요. <laughs> 또 분위기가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미미 씨 어때요, 지금 분위기?
지금 여러분들 너무 잘하시고 계시고 너무 감사드린다는 얘기 들을 싶은데 우리 효정 언니가 제가 같이 무대를 하는 <laughs> 입장으로서 자꾸 중간에 저에게 눈을 마주치면서 윙크를 해요.
네. 네. 어머, 끼를 부려요? 아, 저도 모르게.
그래서 아니 여러분들에게 집중하고 싶은데 자꾸 시선 언니가 빼앗아 가는데.
그 다음 곡에선 제가 시선 뺏지 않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아, 네. 예, 예. 네, 다음 곡은 사실 저희 무대와 여러분들이 같이 해야 되는 무대예요. 왜냐면 저희가 살짝 설레지 않으면 못하거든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 저희 설레게 해주실 준비 되셨나요? 네. 아, 또 강진만 오니까 느낌이 다르네요. 네, 저희가 그러면 살짝 설레는 기분을 받고 저희는 많이 설레는 무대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석양과 함께하는 무대, 그러면 사실 이 곡이 마지막이니까요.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저희 오마이걸이 또 이곳에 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자, 다시 한번 우리 오마이걸 박수 크게 먼저 보내주시고 고맙겠습니다. 예. 자, 오늘 MBC 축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한꺼번에 나가면은요, 차 많이 막히거든요. 지금 저쪽.